공모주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매달 작게는 오만 원부터 크게는 이십만 원 정도까지 벌고 있어요. 나름 쏠쏠한 용돈벌이죠. 새로운 기업이 주식시장에 상장할 때 우리가 왜 돈을 벌 수 있냐 궁금하시죠? 어? 이게 여기 왜 있지? 하면 아, 그때 공모주하고 환불금이구나 했던 적 몇 번 있으실 거예요. 이 놀고 있는 돈 과연 이자 몇 퍼센트나 붙을까요? 안녕하세요. 부자습관은 래빗해빛입니다. 요즘 공모주 슈퍼위크도 있고 점점 공모주에 대한 관심이 핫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잘 활용한다면 너무 좋은 투자가 될 공모주의 모든 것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저도 공모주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매달 작게는 오만 원부터 크게는 이십만 원 정도까지 벌고 있어요. 나름 쏠쏠한 용돈벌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도 쏠쏠한 공모주, 줄여서 오쏠공이라고 부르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본 이후에 오쏠공 할 수 있도록 사회초년생 눈높이에 맞춰서 쉽게 설명드릴게요. 그럼 같이 가보시죠.
래빗해빛.
먼저 공모주가 뭔지 알아야겠죠. 공모주란 공개적으로 모집하는 주식 청약이에요. 주택 청약은 아는데 주식 청약이요? 네, 똑같은 개념입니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주택 청약은 새로 짓는 아파트의 분양권을 공개적으로 모집하는 거고, 이 청약에 넣기 위해 우리 다들 청약통장 하나씩 품고 있잖아요. 공모주 주식 청약도 우리 회사 주식시장에 상장할 건데 우리한테 투자할 사람 공개적으로 모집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지금 시장에서 거래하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주식들 말고 아직 주식시장에 상장되지 않은 새로운 기업이 자금 조달을 위해 공개적으로 주식시장에 이름을 올리는, 상장하는 것이 공모주입니다. 근데 이게 왜 투자가 되냐? 새로운 기업이 주식시장에 상장할 때 우리가 왜 돈을 벌 수 있냐? 궁금하시죠? 최근에 상장한 공모주 대여 무려 이백오십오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던 현대마린솔루션을 예로 들어볼게요. 저는 청약 신청을 했고 팔만 삼천사백 원으로 한 주를 배정받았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상장일 당일 최고가가 십육만 육천백 원까지 올랐어요. 최고가에 매도했을 시 팔만 이천칠백 원의 차익, 즉 거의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게 됩니다. 엄청나죠? 차트를 보면 그 다음 날은 십구만 원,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 기준 십구만 사천 원까지 올라서 매도 시 십만 원이 넘는 수익이 나게 됩니다. 이거 한 주로 벌써 치킨 여러 마리를 벌었습니다. 완전 쏠쏠하죠? 이렇게 상장하고 주가가 오르는 이유는 사람들이 이 기업의 가치를 높게 평가해서 지금 상장가도 싸다, 더 오를 것 같다고 생각하니까 매수를 하게 되고, 그런 매수세에 의해서 포텐셜이 높은 주식은 당일에 최대 삼백 퍼센트, 공모가의 네 배까지 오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쌓여서 한 달에 꽤나 쏠쏠한 수익이 되는 거예요. 근데 모든 공모주가 이렇게 수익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니에요. 어떤 공모주는 상장 첫날에 주가가 많이 올라서 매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반면 또 어떤 공모주는 오히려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공모주를 판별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이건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래빗해빛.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공모주 투자하는 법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일 번 증권사 계좌 만들기. 제일 먼저 공모주 청약을 주관하는 증권사 계좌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네이버 증권에서 국내 증시, 아이피오, 기업 공개로 들어가면 향후 상장 일정이 있는 기업 정보와 주관하는 증권사 정보가 이렇게 나옵니다. 공모주 청약 당일에 계좌 개설을 하면 청약 신청이 안 되는 증권사도 있으니까 다양한 증권사의 계좌를 미리미리 개설해두는 것을 추천드려요. 해당 주식을 하나의 증권사에서만 상장할 수도 있고 여러 개의 증권사에서 상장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A 주식을 상장하는 곳이 삼성, 미래에셋, 국민 이렇게 세 군데일 경우 각 증권사마다 배정받는 주식 수가 다르고 이에 따라 청약 경쟁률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경쟁률이 더 낮은 증권사에서 청약을 하는 게 좋겠죠. 보통 이틀 동안 청약이 진행되는데 첫날의 경쟁률을 보고 경쟁률이 조금 더 낮은 증권사를 통해서 청약을 하는 것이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한 하나의 팁입니다. 증권사별 경쟁률을 확인하는 방법은 카카오톡이 너무 잘 되어 있는데요. 카카오톡 공모주 알림이 페이지에 들어가면 종목별로 이렇게 경쟁률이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수요 예측 확인하기. 이 부분을 스킵하고 바로 청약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왕 투자할 거 제대로 알고 하는 게 좋겠죠. 일 번에서 말씀드린 어떤 기업이 어디서 상장할지 나와 있는 기업 공개 아이피오를 확인했다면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가 어떤지, 주식의 가격은 어떻게 측정될지 확인하는 것이 수요 예측입니다. 주식의 가격, 즉 공모가는 어떻게 책정될까요? 맨 처음에 주식시장에 상장하려고 하는 회사와 상장 주관사가 우리 한 주당 이 정도 가격으로 하고 싶어요 라는 희망 금액을 최소 금액부터 최대 금액의 범위로 제시하는데 이걸 공모가 밴드라고 부릅니다. 이 공모가 밴드를 기준으로 우선권이 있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청약 기회를 주게 되는데요. 이때 기관 투자자들도 경쟁을 하겠죠. 이 청약 경쟁률에 따라 최종 공모 가격이 정해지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있는 주식은 가격이 높게 책정이 되고 반대면 낮게 책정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를 파악하는 수요 예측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수요 예측 결과는 삼십팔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삼십팔 커뮤니케이션에 들어가서 아이피오 공모 탭에 수요 예측 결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각 수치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삼 번 청약 증거금 준비. 청약 가격이 책정되면 이후 개인 투자자들에게 공모주 청약 신청을 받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청약을 하기 위해 청약 증거금을 준비해야 하는데 좋은 점이 청약 가격의 오십 퍼센트만 있다면 이걸 증거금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공모가가 이만 원으로 정해졌고 나는 열 주를 청약하고 싶다면 이십만 원이 필요하겠죠? 근데 증거금으로는 이 이십만 원의 오십 퍼센트인 십만 원만 있으면 청약이 가능한 겁니다. 사 번 청약 방식 정하기. 증거금을 준비하면서 내가 균등 방식으로 청약을 할지 비례 방식으로 청약을 할지도 선택해야 되는데요. 이 방식에 따라 준비해야 할 증거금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럼 어떤 방식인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균등 방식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신청하기도 하고 또 준비해야 할 증거금이 적기 때문에 사회초년생들에게도 진입장벽이 낮은 청약 방식인데요. 저도 균등 방식으로 공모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균등은 말 그대로 n분의 일, 참여자 수에 따라 균등하게 주식을 나눠주는 건데요. 오십 주 물량에 오십 명이 청약 신청을 했다면 한 명당 한 주씩 균등하게 배정받는 겁니다. 하지만 청약 신청자 수가 많아서 오십 주 물량에 백 명이 신청하는 형태가 된다면 각자 영 점 오만큼씩 받을 수는 없으니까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누군가는 한 주, 누군가는 영 주를 배정받게 되는 겁니다. 이런 원리로 인해서 보통 균등 신청을 하게 되면 확률에 따라서 한 주도 배정을 못 받을 때도 있고 받게 된다면 한 주에서 많으면 세 주 정도까지만 배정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도 아까 예로 들었던 현대마린솔루션을 보면 한 주에서 나오는 수익이 십만 원 정도까지 갔으니까 해볼만 하겠죠. 오케이, 나 균등 방식이 뭔지 알았고 이번에 균등으로 공모주 청약 신청할래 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럼 얼마가 있어야 할까요? 균등 참여자는 최소 청약 증거금만 있으면 참여가 가능한데 보통 최소 단위는 십에서 이십 주 정도입니다. 즉 한 주당 이만 원인 주식에 균등 방식으로 청약 신청을 하고 싶고 여기서 정해진 최소 청약 수량이 열 주라면 이만 원 곱하기 열 주에서 이십만 원인데 아까 증거금은 오십 퍼센트만 있으면 된다고 했죠. 즉 이십만 원에 오십 퍼센트인 십만 원이 있다면 내가 균등 방식으로 청약 신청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비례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비례 방식은 청약 신청 수량, 즉 증거금을 많이 넣은 사람에 비례해서 배정이 되는 방식입니다. 총 오십 주 물량에 대해서 사람들이 각각 신청한 주식수를 다 합해보니까 누구는 백 주만큼 신청했고 누구는 삼십 주, 누구는 오백 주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오천 주가 된 거예요. 그러면 경쟁률은 오천 주를 신청했는데 실제 주식은 오십 주밖에 없으니까 백 대 일이 되겠죠. 이 경우 백 주당 한 주를 배정받게 됩니다. 그래서 삼십 주를 신청한 사람은 백 주가 안 되니까 영 개, 백 주를 신청한 사람은 한 주, 오백 주를 신청한 사람은 다섯 주를 배정받게 되는 거예요. 공모가가 이만 원이었다면 내가 비례 방식으로 한 주를 배정받기 위해서는 백 주, 즉 이만 원 곱하기 백 주에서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의 오십 퍼센트인 백만 원이 증거금으로 사용되는 거죠. 이렇게 많은 증거금을 넣고 수량에 비례해서 배정받는 방식이 비례 배정입니다. 보통 비례 방식의 청약 신청을 할 경우 균등보다 많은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전에 예측되는 경쟁률을 통해서 몇 주당 한 주를 받을 수 있는지 파악하고 유통 가능한 수준에서 원하는 수량만큼 청약 신청을 하게 됩니다. 각 방식별로 장단점이 있는 게 균등은 증거금은 적다는 장점이 있지만 운의 영역이기도 하고 배정을 받아도 적은 수량만 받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 비례는 많은 증거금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내가 가용할 수 있는 돈이 있다면 원하는 만큼 증거금을 넣어서 원하는 만큼 주식을 배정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청약 신청. 자, 이제 공모가도 알고 내가 원하는 청약 신청 방식에 따른 증거금을 얼마를 준비해야 하는지도 알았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신청을 하면 되는데요. 증거금은 미리 주식계좌로 입금을 해두고 청약 가능한 날짜에 증권사 어플에서 공모주 청약으로 들어가서 신청하면 됩니다. 찾기 어려우시면 그냥 검색창에 공모주라고만 치셔도 관련 메뉴가 뜨니까 그쪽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신청 자체는 일 분도 안 걸릴 정도로 간단해요. 여섯 번째, 환불금 확인. 청약 신청을 한다고 모두가 주식을 배정받는 건 아닌 거 이제 다 알고 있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보통 최소 수량으로 균등 신청을 하게 되면 영 주에서 세 주 정도만 배정이 되는데요. 배정받은 주식 가격만큼을 제외하고 내가 넣었던 증거금은 환불일에 계좌로 다시 환불을 해줍니다. 일곱 번째, 상장일. 대망의 상장일. 주식을 배정받았다면 상장일에 주식이 계좌로 들어오고 당일 아침 아홉 시에 주식 시장이 열리면 매도, 매수 등 자유롭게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장일에 엄청나게 급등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주식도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주식도 있기 때문에 청약 신청과 매도 타이밍은 전적으로 본인의 선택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이 주식에 대해 신경 쓰고 싶지가 않아서 장 초반에 일정 수익이 나면 바로 매도해서 수익 실현을 하는 편이고, 이후에 이 기업의 가능성이 보인다고 생각하면 가격이 막 폭등할 때 매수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주가가 안정이 된 다음에 매수를 고려하는 편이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공모주는 오른다? 이건 아닙니다. 그럼 어떤 공모주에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으면 좋겠죠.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겠지만 공모주 투자를 함에 있어 사전에 살펴보면 좋을 핵심 지표 세 가지를 공유드릴게요. 가보시죠.
래빗해빛.
일 번 확정 공모가. 아까 주식의 공모가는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 예측을 통해서 정해지기 때문에 수요 예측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기관이 관심을 가져서 확정 공모가가 높고 경쟁률이 높은 종목이라면 우리도 관심을 가져볼 만 하겠죠. 이런 수치들은 아까 소개드렸던 삼팔 커뮤니케이션에서 자세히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삼팔 커뮤니케이션에서 아이피오 공모 수요 예측 결과로 들어가면 이런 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공모 희망가가 맨 처음 회사에서 제출한 희망 공모 가격 밴드이고, 그 오른쪽에 있는 공모가가 확정된 공모 가격입니다. 이 가격이 공모 희망가 밴드 중 상단에 있는 금액이거나 이것보다 높은 금액으로 정해진다면 여러 기관들이 기업의 가치를 더 높게 보는 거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이 번 기관 경쟁률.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면 기관 경쟁률도 나오는데요. 이 경쟁률이 높다면 기관이 관심을 많이 가졌구나 라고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삼 번 의무 보유 확약 비율. 공모주의 급락을 막기 위해 기관 투자자들은 상장 후 일정 기간 동안 주식을 팔지 못하고 의무적으로 보유해야 하는 기간이 있어요. 사전 기관 투자자 청약을 할 때 투자자들이 직접 이 기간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상장사는 의무 보유 기간을 길게 잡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더 많은 주식을 배정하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를 크게 보는 기관들은 의무 보유 기간을 길게 선택하고 공모주를 배정받게 돼요. 따라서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높다면 기관 투자자로부터 괜찮은 평가를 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의무 보유 비율이 높으면 상장 당일 매도 가능한 주식도 적어지게 되고, 이 말은 즉 매도하는 사람의 수가 적어지기에 상장 이후 주식 가격이 오를 확률이 높겠죠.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들어보면 이 사진에서 노브랜드는 공모가가 공모 희망 밴드를 초과하는 만 사천 원으로 확정이 된 걸 볼 수 있고, 기관 경쟁률도 천 대 일이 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최근 대어 현대마린솔루션을 보면 공모가는 공모 희망 밴드 중 최상단의 금액 팔만 삼천사백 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로 되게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대표적으로 확인해보면 좋을 세 가지 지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내용 관련해서는 잘 되어 있는 단톡방도 있고 블로그, 유튜브로도 잘 정리된 콘텐츠들이 많기 때문에 투자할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래빗해빛.
마지막으로 제가 실제로 공모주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좋네 라고 느낀 실전 꿀팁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환불받은 금액 증권 계좌에 묵혀두지 않기. 공모주 증거금을 넣고 청약을 하면 보통 삼, 사 일 뒤에 배정 결과가 나오고 남은 금액은 환불이 되는데요. 이게 증권 계좌에 환불금이 쌓이다 보면 이삼십만 원씩 나도 모르는 돈이 나중에 발견이 되기도 합니다. 공모주 하시는 분들은 공감되실 거예요. 어느 날 증권 계좌에 놀고 있는 이십만 원을 발견하게 되고 어? 이게 여기 왜 있지? 하면 아, 그때 공모주하고 환불금이구나 했던 적 몇 번 있으실 거예요. 이 놀고 있는 돈 과연 이자 몇 퍼센트나 붙을까요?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너무 적죠. 그래서 꿀팁은 이 환불금을 그때그때 파킹 통장으로 이체하는 건데요. 영 점 사 퍼센트의 이자를 받다가 사 퍼센트의 이자를 받는 곳에 일을 하라고 보내는 겁니다. 내가 매번 증권계좌에서 이체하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청약 신청을 할 때 환불금을 배정받는 계좌를 증권계좌 말고 다른 계좌로 설정도 가능하니까 이걸 잘 활용하시면 조금 더 똑똑하게 놀고 있는 돈들을 일하게끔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이 번 까먹지 않는 캘린더 사용법. 공모주 청약을 여러 개를 하다 보면 이게 언제 상장하고 내가 배정받은 증권사는 어디인지 까먹을 때가 있어요. 저는 까먹는 것 때문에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률이 떨어진 적도 있어요. 너무 속상한 일이죠. 그래서 지금은 공모주 캘린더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본인이 사용하는 캘린더에 이런 식으로 청약 일정이나 상장 일정, 증권사를 기록해두고 아침에 알림이 오게 설정을 해두면 까먹는 일이 잘 없더라고요. 이 방법 강력 추천드립니다. 삼 번 마음 맞는 사람끼리 단톡에서 서로 챙겨주기. 저는 친구들과 서로 공모주 일정도 알려주고 수익률도 서로 막 자랑하고 챙겨주는 단톡방이 있는데요. 이렇게 사진처럼 서로 알림도 해주고 독려도 해주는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투자도 더 재미있고 즐겁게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공모주 투자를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우리도 만들어보자 라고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방법도 개인적으로 너무 강추드리는 방법입니다.
래빗해빛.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공모주를 처음 시작하거나 멋모르고 따라했던 분들에게 공모주가 무엇인지, 어떤 순서로 청약을 해야 하는지와 실전 꿀팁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해봤는데요. 공모주 투자를 시작하기에 충분한 내용이니까 차근차근 따라서 해보시면 오늘도 쏠쏠한 공모주 옷솔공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